우리 찬송가 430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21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교독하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의 일입니다. 저희 집 앞에는 다른 집은 거의 다 없어지고 없었던, 정말 보기 드물었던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바로 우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물 기억하시나요? 우리 한국 가면 예전에는 우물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제가 이제 태어나고 조금 지나기 전에는 그 우물들이 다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앞집 할아버지께서는 그 우물을 여전히 메꾸시지도 않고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니까 우물에 가서 물도 길어내고 그리고 많은 장난도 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제가 비누를 그 우물에 빠친 거예요. 우물을 다 어떻게 된 거죠?
우물에 비누가 빠진다는 것은 그 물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양잿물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할아버지께서 엄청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불러다가 엄청 혼내셨어요. 그리고 온 동네가 뒤집어졌습니다. 우물을 사용하였기에 이 양잿물이 되어버렸던 이 우물은 사용하지 못하고 어떻게든 다 퍼내고 이제 나중에 이제 다 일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저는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얼마나 많이 고생했는지 모른다라고 저에게 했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어머니를 통해서 제가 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지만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오시면서 이 자녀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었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우리들 삶 가운데 많이 녹아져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육체적으로 또한 정신적으로 또 말할 수 없는 많은 고통들이 우리 안에 내재되고 있는 그런 사실로 기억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녀들이 이때는 이렇게 나를 많이 고생시켰지라고 생각이 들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을까. 우리가 참 이렇게 연약하고 죄스러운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정말 피조물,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마음고생하셨을까라고 우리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고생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많이 마음고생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지요. 탕자의 부모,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오늘 나오게 되는 이 비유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리와 제자들과 같이 함께 하는 것을 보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시는 말씀인데요. 두 아들과 아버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 두 아들의 이야기도 이야기지만 이 탕부, 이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야기하죠. 저에게 재산을 주십시오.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째도 아닌 둘째가 그것도 아버지에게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주십시오. 이 분깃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당시에 아버님이 위독하셨을 때 그 재산을 달라고 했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남에게는 그 아버지의 재산의 3분의 1을 받게 됩니다. 장남이 전부 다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임종이 가까워질 때 재산의 분배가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고 그럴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분명 아버지가 빨리 죽기를 원해서였던 건지 아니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산이 탐이 났던지 지금 아버지에게 그 재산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권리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불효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성경에는 짧게 나오지만 아버지를 보았을 때 아버지는 너무나도 착한 것 같습니다. 분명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불효를 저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유산을 물려줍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시 예수님 시대라고 생각해보면 자녀들이 우리에게 아버지, 저에게 주실 그 재산을 빨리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을 때 과연 저는 줄까 생각해 봤습니다. 제 딸이 저에게 아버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재산을 전부 다 저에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르치지도 않았겠지만 그렇게 불효를 저지른다는 것은 그냥 사회에 환원하고 제가 즐기고 싶은 곳에서 즐기고 더욱더 많은 곳에서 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불효를 저지르는 그 자녀에게 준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어떤 마음에서인지 모르겠는데 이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넘겨주지요. 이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분명 기쁘고 즐겁고 아름답게 사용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들이 이렇게 썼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 재물을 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먼 나라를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낭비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13절에서 우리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로 16절입니다. 시작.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아멘. 탕자가 망한 것은 허랑방탕하게 지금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망한 것은 낭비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이 낭비했던 것뿐만 아니라 뒤따라오는 문제들이 있죠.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어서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찌 할 바를 몰라 하는 것처럼 그 흉년으로 인하여서 이 둘째 아들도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에게 빌붙여서 지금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탕자가 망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탕자가 항상 이렇게 힘들고 연약한 모습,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았다라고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정작 이 탕자가 망한 것, 낭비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탕자가 왜 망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바로 그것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분명 아버지는 나에게 이렇게 말해도 저렇게 말해도 분명히 이렇게 사랑으로 함께 해주셨을 거야 라고 했을 테지만 정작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몰랐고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결과 그는 쥐엄 열매, 이 작은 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쥐엄 열매를 먹게 되는, 돼지와 그리고 빈민이 먹는 그 사료로 쓰는 그 쥐엄 열매를 먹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무나도 타국에서 너무나도 힘든 삶이 이 가혹하게 그 자신에게 주어졌던 것을 지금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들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거친 세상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버지의 모습, 이 삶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은 분명 아버지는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했고, 그리고 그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이 둘째 아들이 잘 장성했는지, 그리고 또한 잘 살면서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잘 모르지만 이 타국에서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너무나도 걱정되었을 것입니다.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의 모습을 늘 회상하면서 해질녘 집 앞을 서성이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요? 타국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지, 언제 돌아오는지, 어디 다치지는 않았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지금 이 아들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큰 고민과 마음을 졸이는 삶을 이 아버지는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아들은 이렇게 힘든 와중에 누구를 생각해요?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우리 17절로 19절까지의 말씀인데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이렇게 이 아들은 독백을 하죠. 아버지, 양식이 너무나 많은 그곳에 품꾼들도 많고, 그리고 내가 그곳에 가면 풍족함을 누리고 살 수 있는데 내가 이제 먹지 못하고 이 모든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구나. 이제 내가 아버지에게 가서 품꾼의 하나로 여겨달라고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겠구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아버지는 이 아들을 찾고 있을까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서성이며 기다리던 아버지. 늘 집 주변을 돌면서 아들이 언제 오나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던 아버지는 그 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지 여전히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딱 보면 아, 저 딸이 누구의 딸인지 누구의 아들인지 잘 구별되는 자녀들도 있겠지만, 이 장성한 이제 우리 자녀들이 얼마 보지 못했다가 다시 보려고 하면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 아는지 이 자녀들을 금방 알아보지요. 마찬가지로요, 저 멀리서 한 청년이 누더기 옷을 입고 허름한 모습으로 걸어옵니다. 하지만 그때 아버지는 저기 멀리 있던 자녀가, 그 청년이 내 자녀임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알아차리지 못하면 늘 그 앞을 서성이며 기다렸던 아버지가 아니겠지요. 자신의 아들임이 분명한 것을 깨닫고 아버지는 달려갑니다. 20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맞추니. 아직도 거리가 먼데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한참 멀었을 것입니다. 몇 킬로, 몇 마일 한참 떨어졌겠지만 아버지는 어찌 이 자녀의 모습을 보지 않을까요? 전력으로 달려가서 그 아들을 껴안게 되는 것이죠. 이 죄인인 아들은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고, 아버지, 저는 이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이제 저를 품꾼의 하나로 여겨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에게 다가가지만 여전히 죽었다가 살아난 그 아들을 아버지는 생각함으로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껴안게 되는 것입니다.
불의를 저질렀던 그 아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분명 미웠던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고생시키고 이 너무나 힘들었던 그런 삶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이 아들을 보면서 그것들이 싹 없어졌을 것입니다. 껴안고 입 맞추고 더 좋은 것을 주길 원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죠. 이전보다 이 아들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마음고생을 시킴에도 불구하고 화도 내지 않고 아들이 원하는 것을 주며 마지막에는 그 아들의 상처와 아픔까지도 받아주시면서 더 사랑으로 함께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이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못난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알지도 못하고 아버지에 대해 생각도 하지 못했던 그런 아들이지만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내 사랑하는 자녀다라고 관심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기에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나눠주고 또한 집 떠난 아들이 생각나고 밤새 그 아들이 보고 싶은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하는 그 아들을 여전히 함께하고 사랑하고 돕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생을 왜 하나님께서는 사서서 하실까요? 바로 탕자인 우리를 탕자의 아버지인 우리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는 자녀를 사랑하시고 안고 돕고 섬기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시고 가장 존귀한 생명까지도 내어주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이 있기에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을 새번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죄의 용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탕자의 아버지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것인지 알려주고 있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았을 때 과연 우리는 아직도 이 탕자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상하게 하고 있는 그런 자녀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굳건하게 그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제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측은히 여겨 달려오셔서 사랑으로 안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함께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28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 하나님 사랑 안에 함께할 때 그 생명의 길이 우리에게 있고 그 생명을 통해서 우리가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들 오늘 함께 축도가 끝나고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 이 한 주간 동안 어떻게 하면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갈 것인지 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오늘 이 시간, 그리고 남은 이 한 주간, 그리고 우리의 일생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새벽 우리 주님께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 정성껏 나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 받아주시고 또 주님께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줄 알아야 되는 줄 압니다. 하나님, 저희들 탕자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 가운데에 오늘 이 새벽, 이 남은 한 주간, 그리고 모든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시 한번 세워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헌신하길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